지난해 칠월 오송 참사가 일어난 궁평 이 지하차도가 십오 개월 만에 전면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안전성 지적을 받았던 충청북도가 보강 작업을 마치고 오는 삼십일 일 밤부터 왕복 사 차로를 모두 열기로 한 건데요.
그런데 개통 소식을 유가족에게 미리 알리지 않아 흔적 지우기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 오송 궁평 이 지하차도가 오는 삼십일 일 밤 열 시 전면 재개통합니다. 열네 명이 숨지고 열여섯 명이 다친 오송 참사 발생 십오 개월 만입니다. 두 개밖에 없었던 손잡이이자 발 받침대인 핸드레일을 최대 열세 개까지 늘렸고 이십오 미터 간격이던 비상사다리는 그 절반마다로 거리를 좁혀 전체 백 개를 설치했습니다. 고리 형식으로 쉽게 열 수 없다는 지적을 받은 인명구조함도 자석으로 바꿔 이렇게 당기기만 하면 됩니다. 참사 당시 제구실을 못한 배수펌프는 비상전력 장치를 더해 전기가 끊겨도 돌아가게 했습니다.
안전시설은 더 풍, 저 과하게 설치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고 그러면 시월 삼십일일 밤 열 시에 개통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유가족은 개통 소식을 언론 보도로 처음 알게 됐습니다. 애초 전면 재개통 전에 참사 피해자들에게 먼저 공개하는 방안을 검토한다고 했지만 지난달 부분 개통은 물론 이번에도 미리 알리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큰 것을 바라는 게 아니라 저희한테는 정말 어떻게 보면 잊지 못하는, 잊지 못할 그런 공간이거든요. 이제는 그냥 외면하는 것 같아요, 저들은.
시민단체는 충청북도가 참사 피해를 외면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유가족과 소통하려는 노력 없이 흔적 지우기에 급급하다는 겁니다. 추모 공간이나 트라우마 센터 등 참사 관련 대책 논의는 유가족 쪽에서 연락이 없다는 이유로 중단됐습니다.
유가족들의 이제 회복을 위한 노력들을 더욱 기울여야 하는데 충북도는 그런 부분들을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고.
시민대책위와 유가족, 생존자 협의회는 김영환 충북지사와 면담을 요청했지만 아무런 답도 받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